김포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곧 봄이 오겠지요? 이 추운 겨울도 가고 이제 우리 모두의 희망과 꿈이 피어나는 봄 3월 9일에 만들어야죠. 누가 만듭니까? 이재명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만드십니다. 누가 만든다고요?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의 주인이고 여러분이 바로 역사를 만드는 주인공 아닙니까, 여러분? 자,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영상 취재 기자분들 사진 좀 찍고 나면 저도 마스크 좀 벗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제가 경기도 지사직을 떠난 지도 꽤 오래됐는데 이제 사실 제가 여전히 성남에 삽니다. 성남에 살고 김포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교통 문제 때문에 엄청 고생하시잖아요. 제가 경기도 지사를 하면서 보니까 경기도 서부 지역이 교통난 때문에 고통이 너무 심하더라. 거기다가 일산대교만 왜 돈을 받냐. 그래서 제가 그 일산대교 지금 요금 폐지하는 결정을 하고 갔는데 소송하고 난리가 났던데 누가 대통령 되면 간단하게 해결할 것 같습니까? 네. 저는 세상에 공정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가치라고 보는데 왜 누군가는 특별한 손해를 보느냐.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김포 시민이 그 김포 일산대교 이용하면 돈 내야지 왜 안 내냐고. 그럼 니는 왜 제3한강교에 돈 안 내고 다니냐. <laughs> 그러죠. 이게 사실은 제3자 입장에서 냉정하게 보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무슨 문제든지 그렇죠. 아, 이제 마스크를 좀 벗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잘생겼다고 그러면 진짜 오해한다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래도 우리가 한때 경기도지사로 경기도민으로 같이 했는데 이쁘게 봐줘야죠. 경기도가 이제 대통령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경기도가 대권가도의 무덤이 아니라 대권가도의 꽃길이라는 것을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여러분.
경기도의 문제 누가 제일 잘 해결하겠어요? 지옥철 누가 해결할 것 같습니까? 바로 그거죠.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한다면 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북쪽의 국경에 접한 지역들 얼마나 피해가 컸습니까? 제가 여기 일부러 이쪽으로 만들어서 보낸 경기도 환경에너지진흥원은 잘 있습니까? 잘 모르시는군요. 예? 제가 이제 이 남부 지역 저쪽 집중되어 있던 거 전부 북동부 지역 이쪽 경계 지역으로 다 옮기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정부 산하 공공기관도 지방으로 좀 보내서 같이 살아야 되겠죠? 그게 우리가 함께 사는 나라 아닙니까? 억강부약을 통한 대동세상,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세상이죠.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삽시다. 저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조금만 배려하면, 조금만 지도자가 유능하면, 조금만 지도자가 공평하고 용기 있고 추진력 있으면 완전히 새로운 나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바로 여러분이죠. 예. <laughs> 약간 박자가 안 맞았어요. <laughs> 아, 여러분 이제 비행기 좀 많이 많이 지나다니네요. 여러분, 우리 김포가 지금 인구가 50만이 넘는다는데 성장통이라고 하죠. 고통스럽긴 한데 그게 이제 고착화되면 안 됩니다. 그건 이제 이겨내야 될 일이고, 광역교통망도 우리가 좀 더 확보해야 되고, 약간 좀 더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광역교통망도 확보해야 되고, 또 이 구도심 재정비도 해야 되고 그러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매립지 문제도 우리가 합리적으로 우리 주민들에게 모두 도움되는 방향으로 해결해 나가야 되겠죠. 이런 복잡한 문제, 국가적 난제 해결하려면 리더가 유능해야 됩니다. 어제 토론해 보셨죠? 누가 제일 잘했어요? <laughs> 저는 솔직히 잘한 거 없어요. 제가 약간 기가 막힌 장면들이 많아서 제가 말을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 좀 그러긴 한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리더가 유능하지 않으면 국가적 위기를 맞는다. 제가 여러분 우크라이나 지금 좀 걱정되시죠? 지금 우크라이나가 16세부터 60세까지인가 출국 금지했다고 해요. 왜? 전쟁터로 보내야 되니까. 나가지 마라. 왜 다 탈출하고 막 이러니까요. 언젠간 징병해가지고 전장에 보내야 되니까 나가지 말라고 출국 금지해가지고 지금 확 묶어놨어요. 무섭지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어릴 때 전쟁을 경험하신 분들도 적지 않으신데 절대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 그렇죠? 전쟁 좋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전쟁광, 누가 그랬더라 어제? 제가 한 말 아닌데. 어쨌든 여러분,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 하나 드립니다. 우크라이나와 우리나라는 다르다. 제가 어제 토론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는 일단 첫 번째 10대 경제 강국입니다. 이게 원래 국방력은 무기 능력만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경제력 10, 12, 그리고 군사력은 이미 우리가 6위입니다. 6위. 그리고 북한 30위에요. 32. 북한의 전체 국가 총생산이 우리 국방비만큼이 안 됩니다. 북한이 1년 내내 만들어 생산하는 걸 다 합친 게 우리가 쓰는 국방비만큼이 안 된다고요. 자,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거기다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세계 최강의 미군, 우리하고 안보동맹 맺고 있지 않습니까? 혈맹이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딱 지도자입니다. 지도자만 문제가 없으면 그냥 평범하기만 해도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요. 평범 이하하면 심각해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평범 이하가 아니라 평범보다 좀 낫다면 이 나라는 이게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드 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에요. 북한이 고고도로 쏘면 여기 지나서 일본 가버려요. 사실 여기서 뭘 하냐면 이 발사되는 거 체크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올라가는 각도 보고 어디로 떨어지나. 레이더가 주목적이지 타격하는 게 주목적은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수도권은 더더군다나 이렇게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얘기가 뭐예요? 이렇게 고각 발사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쏠지 모른다. 이렇게 변명을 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말이 안 된다는 걸 본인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알면서 하는 얘기인데 왜 하느냐? 불안을 조성해서 군사 긴장을 조성해서 한반도가 불안정해지면 보수에게 표가 오더라는 과거의 그 아픈 추억 때문이죠. 우리에겐 아픈, 그들에겐 기쁜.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방위산업이 워낙 발달해가지고 이 민주정부들이 국방비를 과거 보수 정권보다 훨씬 많이 지출한 거 아세요? 거의 2배 가까이 더 지출했어요. 이거 보수 정권들은 어디 가서 무기 사온다고 싸구려, 예를 들면 날지도 못하는 헬기, 에? 잠수 못하는 잠수함 이런 거 사오느라고 돈 갖다 버렸지만 방위비리, 이 민주정부는 방위산업을 키워가지고 이제는 무기 수입액보다 무기 수출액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중에 제일 큰 게 천궁2라고 하는 걸 아랍에미리트에 4조 원 이미 수출했거든요. 적어도 미사일 방어체제. 그리고 그거 말고 이스라엘에서 하고 있는 아이언돔, 우리도 이미 개발하고 있어요. 아이언돔, 한국형 아이언돔. LSAM 1, 2. 이게 이제 한국형 사드인데 이거 이미 어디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3, 4년 내에 다 배치해요, 실전. 코리아 미사일 방어 체제 다 잘하고 있는데 사드 필요도 없는 거, 남들 싫어하는 거, 돈 많이 드는 거, 경제 악화시키는 거, 이런 거 왜 사옵니까, 여러분? 이유는 정말로 단순합니다. 그냥 표가 되니까 경제가 망가지든 말든 방위산업체들 망하든 말든 상관없다 그거죠. 방위산업체들이 우리 국방부에다가 미사일 방어체제를 먼저 팔고 성능시험이 돼야 해외에 수출할 거 아닙니까? 이런 기본적인 상식도 없이 그냥 표 좀 얻어가지고 국민들 불안하게 만들어서 이익 보겠다 이런 생각, 정쟁을, 안보를 정쟁에 이용하는 이런 거 여러분 허용하시겠습니까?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우크라이나 같은 상황이 일어나지도 않겠지만 일어나서도 안 되고 우리가 이 정도는 충분히 방어할 수 있다. 이 말씀 꼭 드리고요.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시고 잘 지키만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곧 3.1절 아닙니까? 곧 3.1절인데 일본군 한반도 진주를 허용할 수 있다. 여러분, 딴 생각하다가 그냥 이상한 말씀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차라리 좀 치부하고 싶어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전술핵 배치 한다고 한 말 없다 하는 것처럼 본인이 분명히 공약으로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신문에서 봤어요. 그걸 자기들 후보들끼리 막 싸웠어. 이거 말이 안 된다. 미국 절대 안 된다. 무슨 이상한 소리 하냐. 미국도 반대했단 말이에요. 그걸 자기가 한 일이 없어. 기억이 없는 걸까요? 거짓말하는 걸까요? 그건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전에는 거짓말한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 근데 저는 차라리 거짓말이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제가 흉을 보자는 게 아니라 정말 심각한 문제다. 국가 경영과 국가 미래를 놓고 우리의 삶을 놓고 우리의 생명을 놓고 전쟁의 위험을 유발할지도 모르는 그런 얘기들을 막 해놓고 아니면 그만이고. 이재명은 그러지 않겠죠? 저는 어디 가서 유세한 얘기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니 저 먼 나라 우리하고 직접 관계도 없고 무역 수출 수입 이거 0. 몇 프로밖에 안 되는 나라의 전쟁이 나도 우리나라 주가가 떨어지지 않냐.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 국제관계가 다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다. 특히 우리나라 전쟁 절대 이런 얘기 나오면 안 된다. 군사위기 절대 고조시키면 안 된다. 얘기했더니 남의 일이라 그랬다면서요. 남의 일이라 그랬다면서요. 남의 나라 일을 싹 줄여가지고 남의 일. 여러분, 하여튼 정치에서 이러면 안 되죠. 그죠? 정치란 토론이란 있는 걸 가지고 서로 주장하고 논박하고 그래서 더 좋은 걸 찾아내는 과정이어야지 거짓말해서 공격하고 음해하고 막 침뱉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저는 이런 상식도 좀 되찾아가자 이런 생각하고, 그래서 일본 문제 결코 지금 3월 1일이 얼마 남았다고 저 같으면 그 유관순 선생 미안해서라도 그런 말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네. 어쨌든 저는 사실 웬만하면 네거티브한 얘기 안 하려고 합니다. 안 하려고 하는데 너무 기가 막히고 오늘 제가 오늘만 얘기하고 이제 더 안 할 겁니다. 더 안 합니다. 여러분이 대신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정말 중요하죠. 민생, 경제, 이거 정부가 책임져야 될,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가 합리적이라 해야 돼요. 양당 독점 체제 이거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도 민주당 좋아해서 오시지만 민주당인 별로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되는 상황은 슬프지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정치 체제도 바꾸자. 바꿔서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둘이 잘 못하면 제3의 선택이 가능하게 해가지고 이 둘이 언제든지 좀 야 우리 잘해야지 라고 생각하게 해줘야 되겠죠. 즉 포지티브 경쟁, 잘하기 경쟁을 하게 해야지. 지금은 딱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니까. 울며 겨자 먹기가 일상이니까. 야, 우리가 촛불을 들고 어떤 정치 세력 이거 자격이 없다고 내쫓았는데 뭐 어쩌다고 해야 보니까 할 수 없이 여기를 또 선택해야 되는 이런 분들 생기지 않게 하자. 정치개혁 정말 해야 되겠죠? 우리 민주당에서 내일 의원총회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약속한 대로 제3당이 가능한 다당제 만들고 또 연합정부, 통합정부 가능한 시스템으로 정치개혁하는 거 이제 내일이면 당론 결정하고 의원총회하고 입법 제안하고 할 겁니다. 여러분께서도 민주당 좀 마음에 안 드는 거 많았죠, 솔직히. 뭐 저도 그랬는데 여러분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바뀔 거다. 여러분 진짜 대한민국을 포지티브하게 미래지향적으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가 복무하는 그런 제대로 된 정치, 이제 민주당 그리고 저 이재명이 확실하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쟁을 하면 안 된 이유는 다 부서지고 다 죽고 하는 것도 있지만 전쟁 이전 단계도 사실은 심각한 거예요. 그죠? 전쟁의 위기가 고조되니까 한반도는 분단이 돼서 정전 상태라고 하고 군대가 수십, 백만이 넘게 이렇게 대치하고 있으니까 똑같은 주식값도 제대로 못 받지 않습니까? Korea discount. 여기다가 휴전선에서 총싸움 나고 서로 막 협박하고 야, 확 선제 타격 해볼라. 예? 뭐 이러고 북한은 막 화난다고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막 미사일 발사하고 시험하고 서로 욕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되면 누가 손해입니까? 국민들이 손해보죠. 사드 배치한다 저러니까 중국에 투자한 기업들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제 타격한다 해서 북한이 화내고 이러니까 미국에서 오죽하면 한반도에 도발 위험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윤모 후보 때문에. 아, 미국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미국이 한두 번 아니고 세 번, 지금 세 번 공식 연구소에서 세 번째입니다. 벌써. 이거 안 된다. 위험하다. 전쟁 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 이유가 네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윤모 후보다. 아, 진짜 그렇게 했어요. 그때 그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던데 그 사람 절대 무식한 사람 아닙니다. 예, 아주 권위 있는 학자입니다. 학자인데 여하튼 우리가 안 그래도 어려운 경제, 이렇게 경제를 어렵게 하는 것은 정치적 불안정, 전쟁의 위기, 대외 불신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없애는 게 바로 외교고, 이런 걸 없애는 게 바로 정치력이고, 이런 걸 없애는 것이 바로 대통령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맞죠? 자, 확실한 안보를 제대로 지킬 안보 안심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정치적 안정을 통해서 정치 보복하지 말고 기업의 자유로운 활동이 가능하도록 창의와 혁신이 가능하게 만들어서 경제 다시 살릴 후보, 국가의 대대적인 투자를 통해서 기업 활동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가 비록 미력하지만 나름은 성과를 낸, 그래서 여기까지 인정받고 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 경제, 평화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지금 당장 급한 일이 있죠. 지금 여러분 마스크 쓰고 계시고 동네 가게 장사도 잘 안 되고 저기 저 뭐 여러 가게들 있잖아요, 그죠? 좀 다들 어렵지 않습니까? 네, 어제 그저께부터 300만 원씩 지원되고 있는데 저는 그 매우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거라도 해야지요.
저는 세상 살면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 조금이라도 해야지 나중에 많이 해줄게. 그리고 지금 조금만 해주면 의미가 없어. 합쳐서 나중에 많이 해줄게. 그런 사람 약속 지키는 거 봤습니까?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한다. 지금 당장이라도 한 걸음이라도 가야지. 나중에 우리 10걸음 가기 위해서 힘을 비축하자. 그러면 10걸음 갈 수 있습니까? 못 갑니까? 할 수 있을 때 해야죠. 그게 바로 실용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유해 주는 척하고 뒤로는 발목 잡고 어서 오세요. 그래서 문쾅 닫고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이래서 정치를 바꿔야 되는데 코로나19 여러분 제가 당선되면 여러분이 저한테 기회를 주시면 딱 100일 안에 100일 안에 제가 민생회복 100일 프로젝트 이걸로 확실하게 코로나19 방역 시스템 완전히 바꾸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과거에 손실 본 거 피해 본 거 다 복구해드리고, 세 번째 앞으로 정부 방역에 협조하면 내가 오히려 이익이다 이런 생각 들도록 경제 확실하게 살리고 보상 확실하게 하고 방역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재작년 초기에 방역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예요? 제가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종교단체하고 부딪히는 게 진짜 무섭거든요. 그 경선 결과 가뿐하게 바꾸고 여기 이런 시장 선거, 뭐 민주당 경선 이런 데 특정 종교 맘먹고 야 입당해가지고 해버려라 이러면 결과 막 바꿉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절대 종교단체하고 안 부딪혀요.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도 그 영매가 화내면 너한테 피해 있다 싶어가지고 압수수색 안 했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조선일보가 그거 보도해놓고 싹 지워버리더라고요. 나중에 세계일보가 열심히 썼더라고 보니까. <laughs> 우리 세계일보 오셨어요? 아직 안 오셨네. 세계일보 박수 한번. <laughs> 건진법사라고. 그래 여러분, 저는 그 위험 다 감수하고 초기에 제가 과천 신천지 본부 쳐들어가서 명단 구했고 경기도에 있는 모든 신천지 시설 다 100% 폐쇄했고 교주 찾아가가지고 제가 진단 강제했는데 잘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앞으로 방역도 국민 중심으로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마스크는 계속 쓰시고 이제 영업활동 제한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걸로 막아지지도 않습니다. 유럽은 지금 3만 명, 5만 명씩 경기장 모여가 마스크 벗고 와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들에게 뒤떨어집니까? 옛날에는 막았어야 됩니다. 옛날에는 이 코로나가 덩치가 산만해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한번 맞으면 우리가 치명상을 입었는데 요즘은 이게 진화를 해가지고 모기 정도로 바뀌었어요. 숫자는 엄청 많아졌는데 동작이 너무 빠른데 대신에 치명률이 낮습니다. 나만 조심 잘하면 되는 수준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기저질환자나 이런 위험군 관리 철저히 하고 환자 중에 중증 환자 관리 철저히 하는 조건으로 일상활동 복구에도 별 문제 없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지난 시기에 국가 대신에 손실받던 우리 국민들 빚진 거 최소한 국가가 채무 인수해서 조정도 좀 해주고 탕감도 좀 해줘서 원래 돌아가게 해줘야 되겠죠? 이 코로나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이 세상을 하직하는 사람 있게 놔두면 되겠습니까? 우리 같이 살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빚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상환 연기 당연히 해야죠? 좀 미뤄야지. 지금 뭘 지금 갚자 그래요. 다 죽일 일이 있습니까? 또 거기다가 지금 이때까지 그 때문에 손해본 거 많지 않습니까? 물론 덕본 사람도 있겠지, 소수. 손해본 사람이 훨씬 많기 때문에 다 보상해 줘야 됩니다. 도로 채워줄 겁니다, 제가. 그래서 50조 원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빈말 안 하는 거 아시죠? 제가 원래 약속을 잘 안 합니다. 대신에 약속한 건 꼭 지키고 실현 가능한 건 하기 때문에 당선과 동시에 정부와 협의하든지 아니면 정말 안 해주면 안 해줄 일은 없습니다. 정말 협조 안 하면 제가 취임한 후에 50조 원 긴급 추경이든 아니면 긴급 재정명령이든 해서 아까 말씀드린 거 빚 탕감하는 거, 빚 상환 연기하는 거, 기존 손실 보상하는 거, 앞으로의 손실 보상 대책 세우는 거 더하기 하나 더. 우리 국민도 마스크 쓰느라 고생했으니까 전 국민한테 소비 쿠폰 지급해서 소상공인 매출 올려주는 거 해야 되겠죠? 여러분은 경기도민이시고 저와 함께 최소한 3년 이상을 같이 살았습니다. 그죠? 여러분 증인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이재명 썼더니 괜찮더라. 동의하십니까? 내가 써봤더니 괜찮더라. 너네도 좀 써라. 전국에 알려주시겠습니까? 경기도에서 성과를 냈다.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면 우리 온 국민이 혜택 볼 수 있다. 세금 더 안 내고도 우리가 복지 혜택 확 늘어나더라. 우리의 삶이 개선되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인증을 해주세요. 리뷰 확실하게 써주세요. 온 동네 카톡에다가 댓글에다가 여러분 전화로 리뷰 확실하게 쓰고 말씀해 주시겠죠? 여러분이 저를 만들 겁니다. 여러분이 증거가 돼줘야죠. 요즘 누가 겪어보지 않고 믿습니까? 말이야 누가 못합니까? 실천을 못해서 문제죠. 공약 이행률 95% 이상 대한민국 역사에 없던 일입니다.
혹시 이거 가지고 나 또 허위사실 공표했다 그럴지 모르니까 도지사로서. 자, 여러분, 이재명이 있기 전에 성남시와 이재명 이후에 성남시가 다르더라. 이재명 이전의 경기도와 이재명 이후의 경기도가 다르더라. 이재명 이전의 대한민국과 이재명 이후의 대한민국이 다를 거다. 동의하십니까? 누가 또 그렇게 얘기한 분이 있어요. 이재명이 시장일 때 가장 성남시장다웠다. 이재명이 경기도지사일 때 가장 경기도지사답더라. 맞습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가장 대통령다운 대통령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런 시간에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3월 9일 날 대출 만기 연장한다니까요. 아는 사람이라 초등학교 동창. 알았어. 제가 초등학교 동창이 한 60, 70명 되는데 제가 동문이라고 있는 게 초등학교 동문하고 공장 동문하고 검정고시 2번 동문하고 대학 동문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네네. 반가워요. <laughs> 자, 여러분, 받은 마저 하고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3월 9일에 또는 3월 4, 5일에 우리는 뭔가 선택을 합니다. 자, 3월 10일 우리가 눈을 딱 떴을 때 똑같은 세상인데 두 가지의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과거로 가는 문, 정치 보복하고 누군가가 슬퍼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고 경제는 망가지고 전쟁 위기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자, 그 길로 가는 퇴행의 문. 또 하나의 문이 있습니다. 미래로 가는 전진의 문이죠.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화해하고 협력하고 통합하고 우리 국가의 모든 자원들 총동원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위해서 정치가 협력하는 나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오늘보다 내일, 나은 내일이 기다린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합리적인 나라, 그 길로 가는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 중에 어떤 게 기다릴지는 바로 여러분들의 3월 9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3월 9일의 선택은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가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미래를 향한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우리 어린이의 장래를 결정하는 이 나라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 뭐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김포를 위해, 경기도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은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이재명과 여러분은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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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매입형 임대주택 30만 호 공급 착수. 네. 네, 매입형 임대주택보다는요, 지어서 공공주택을 만들어야 되겠죠. 네. 여러분, 주택 문제 이것도 열심히, 또 교통 문제도 제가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게.